그러면 있는 재산, 부동산에서 문서에서는 소식이 들어와 상승운이 좀 있다. 팔월달, 구월달 소띠 운세. 자, 팔, 구월의 소띠 운세를 볼 때 이제 스물다섯 어린 청춘들, 스물다섯 살 소띠 운세를 보면 반반의 기운이 도는데, 희한하게 이 양반들 보면 지역으로 보이는 형국이거든 지금. 이 팔, 구월이면은 일단 팔월달을 보면 시즌이잖아. 또 휴가 시즌은 무슨 시즌이고, 이제 가을이면 또 새기, 새 학기가 시작되는데, 아랫지방 윗지방의 기운이 틀리다. 경남, 전남의 이 스물다섯 살짜리들 운은 재물이 안 보여. 재물이 안 보이고 금전이 안 보이는 형국이고, 별로 이렇게 썩썩하니 좋아 보이진 않아. 아픈 병세, 쓰린 병제, 병, 없는 병도 생기겠다 소리가 나오는 형국이고, 충청 위에 거는 좀 활발한 기운, 재물이 돈다, 금전이 돈다라는 소리가 나오거든. 그렇게 반반의 기운으로 보이기 때문에 스물다섯 살 소띠생들 같은 경우는 윗지방과 아랫지방이 조금 틀린 것 같아. 다 윗지방은 재물 금전을 바라본다 그러면 직업군에서도 그렇고 재물이 도는 형국, 아랫지방 분들은 금전과 재물이 약한 형국이니까 허리띠를 좀 조아렸으면 좋겠다. 서른일곱 살 소띠생들, 자, 요새는 돈이니까 금전이니까, 자, 서른일곱 살 소띠생들 같은 경우는 재물에서는 이제 내가 내 손, 손의 재주라든가 자영업이라든가 사업적인 부분으로 하시는 분들 코로나 시국인데, 그래도 사람마다 백 명, 열 명이 다 똑같지는 않잖아요. 그래도 일부라고 볼 수도 있고, 하지만 전반적인 기운에서는 재물운이 상승의 운이 돈다라는 소리는 나오는 형국이고, 단지 한 가지 이직이라든가 재물을 새로 시작하는 거는 좀 참아라. 그리고 이게 점이 아니더라도 이 시국에 미쳤다고 새로 시작하겠나? 안 그래? 다 어려운 시국이고 그러니 좀 참고 넘어가야 되고, 재물 재산을 모을 수 있는 방향을 잘 선택을 한다 그러면 재물에 옮기는 돈은 형국. 또 반면에 이 소띠생 삼재잖아. 이 양반들의 주변으로 보게 되면은 상문들이 다 그만 따라와. 상문들이. 그러니까 주위에 돌아가시는 분들 병원이라든가 요양원이라든가 이렇게 진상문 장례식 바람이 많다. 주위에 돌아가실 양반들이 조금 보인다라는 형국이 평균적으로 팔, 구월에 보이는 형국이고요. 그리고 마흔아홉 살, 다 마흔아홉 살 소띠생들은 몸수 건강 조심해야 돼. 교통사고 낙마살도 보이는 형국. 왜냐하면 이콜 관계자. 내가 교통사고 낙마살이니까 몸으로 치는, 몸으로 치면은 금전이 약해지겠죠. 돈과 몸을 다 조심해야 되는 달수로 보이는 형국이기 때문에 이 팔, 구월은 많이 조심하고 넘어가셔야 되고, 금전수도 투자 투기하지 말고 사기도 맞을 수 있다. 재물이 날아갈 수도 있는 형국이니까 조심하고 넘어가시고, 육십한 살 소띠. 육십한 살 소띠들 같은 경우는 다 건강에서는 상승을 탈 수 있는 사람과 안 타는 사람과 다 이거 올해는 왜 이러니? 반 반 딱 반으로 갈라지는 형국이기 때문에 다 여자분들은 건강에서는 상승은 남자분들은 바닥, 여자 남자로 이렇게 비치는 형국이거든. 그러니까 여자분들은 건강이 조금 상승을 타겠다, 좀 안정감이 드는 형국이지만 반면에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건강이 바닥을 치겠다 라는 형국, 뒷골을 잡겠다 라는 형국이기 때문에 건강적으로는 조심을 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고, 일흔세 살 소띠, 다 연세가 계시고 나이가 계십니다. 주위의 상문보다 내 상문, 본인의 상문이야. 본인의 상문이라는 거는 뭔 소리겠어요? 저승문턱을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진짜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되는 수고. 또 반면에 재물을 바라보자, 금전을 본다. 그러면 있는 재산, 부동산에서 문서에서는 소식이 들어와 상승운이 좀 있다. 그러니 다른 건 필요 없다. 내 건강만 유념하고 지키라는 형국이기 때문에 그것만 잘 유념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알겠죠?